자, 현관에 들어와서 바로 입구방의 이쪽 면 말씀이시죠? 이쪽 면 대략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12자 정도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기 외벽이다 보니까 외벽 옆에 이제 샤시가 폭이 붙박이장보다 좀 작습니다. 그 부분을 제가 잘 여념해 가지고 설계나 이런 부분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드레스룸 공간을 쓰시는 거 맞으시죠? 예, 일단 이렇게 생각을 해서 한번 잘 제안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한샘 최준 팀장입니다. 자, 오늘 그 대구의 시진 노변 청구에 저희가 붙박이장 현장을 왔고요. 일단은 저희 작은 공사라 할지언정 항상 저희 시공팀장님께서는 이렇게 현장의 바닥에 대한 보양이나 이런 부분들 특별히 잘 신경을 써주시고 작업을 해주고 계십니다. 일단 저희 입구방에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이제 빌트인 한샘매트화이트 푸시 도어 타입으로 한번 설치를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노변 청구에 저 입구방 드레스룸에 제가 이번에 이제 한샘 매트화이트라는 붙박이장을 시공을 했습니다. 깔끔하죠? 대략 한 12자 정도 나왔고요. 일단은 요게 보시면 특이한 사항은 요게 샤시가 이제 붙박이장 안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부분을 이제 손 레바를 좀 잡을 수 있도록 10cm 공간을 좀 비어서 이렇게 이제 마감 처리했고요. 이렇게 청장 몰딩에 맞춰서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일단 좀 옛날 집이다 보니까 천장 구배가 좀 안 맞았는데 아무튼 뭐 저희 시공팀장님께서 뭐 최대한 잘 노력해 주셔가지고 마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손잡이가 없습니다. 즉 이렇게 푸시로 이렇게 이런 형식으로 누르면 이렇게 문이 열리거든요. 보이시죠? 이런 형식으로, 이런 형식으로, 이런 형식으로. 자, 2단 옷걸이장 있고 이렇게 눌러보시면 이렇게 한쪽을 잡고 열고 이런 형식으로. 자, 이제 고객님 요청한 이제 서랍장, 대형 서랍장 언더 레일로 되어 있어 가지고요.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이런 형식으로, 이렇게 이런 형식으로. 그 다음에 이런 형식으로 열고, 자, 보이시죠? 이런 형식으로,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이제 시공이 됐습니다. 뭐 부딪힐까 <laughs> 좀 고민했는데 뭐 크게 부딪히는 건 없었습니다. 이런 형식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됐습니다. 아무튼 저희 이제 블로그 고객님께서 이제 현장을 참 주방이나 이렇게 화이트 계열 쪽으로 잘 하셨는데 참 이 인테리어나 이런 부분들도 신경 써서 하신 거 보니까 참 마음에 듭니다. 저 또한. 보이시죠? 이런 형식으로.
자, 일단 이제 거실 폴딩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잘 시공이 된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저 한샘 붙박이장 시공 현장을 영상으로 한번 담아보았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